<coughs> 응, 응. 단양에 살아요. 아, 단양. 들어는 봤네요. 샤샤님이 안동 쪽이구나. 서울 2시간 30분. 맞아요. 샤샤님, 대구보다는 가깝네 하셨네요. <coughs> 진과장님, 전 지역을 잘 몰라요. 잘 몰라요. 길치라 방향치죠. 이주연님, 가깝죠. <coughs> 응? 사장님, 방장님 감기약 있으세요? 아, 감기약 먹었어요. 먹었어. 헐. <laughs> 야, 너 누구야? 은별이지? 은별아, 밥통을 비고 자면 어떡해. 얜 기침을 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싫어요. 은별짱, 정신 좀 차려. 은별? 은별. 은별. 밥통 속에서 얼굴을 자꾸, 은별아. 아니, 은별아? 거, 은별냥 그러는 거 아니야. 밥통에다가 머리를 박고 자, 왜? 응? 아니, 킹에 이어서 너까지? 은별아? 은별아, 일어나, 일어나. 딴 데서 자야지. 이러시면 안 돼요. 밥통이 냄새가 나니까 좋아? 밥 냄새가 나?
만취인데, 만취. 만취했어? 약 드신 김에 오늘은 주무세요. 그럴까요? 응. 추억님, 이 머리를 넣고 자네. 그러니까 머리를, 아이고야, 은별 안 되겠다. 은별 안 돼. 그럼 안 돼. 모가지 아파. 이짜자자자자. 자자자자. 으자자자자자. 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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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. 응? 가지하고 자. 가지하고. 응. 그러면 안 돼, 은별아. 에, 에, 이렇게 자. 응. 그렇지, 그렇지. 은별아. 왜 그래, 은별이. <laughs> 가지는 다크 거야. 다크는 시바를 좋아하고 있는데, 시바, 시바! 어우, 겁내 귀여운데, 은별이. 겁내 귀여운데, 은별이. 겁내 귀여운데? 뭐 이렇게 놀란 눈을 하고 그래. 겁내 귀여운데?
은별이 예쁘지?
별이짱. 아유, 이쁘네. 이쁘긴 하군.
냥냥냥 냥냥냥냥냥.
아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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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안 돼요. 어머, 귀여워.